구경할래. 야, 프로야? 프로야?
프로.
얼마 주고 사셨죠?
그건 묻지 마세요.
아, 그러면 이거 이렇게 치환합시다.
22개월 동안 대략 10만 원 정도.
케이블.
야,
잠깐만, 그럼 케이블을 대체 몇 번을 꽈야 이걸.
어, 유튜버네.
야.
오, 각도도 알고.
한 번씩 이거 해줘야 돼, 이거.
근데 그거는 얼굴 있을 때 얼굴 안 보이니까.
진짜 이쁘다.
아.
아, 감질.
우와.
오,
별로 예쁘다.
어, 진짜 영롱하다.
오, 씨.
생각보다 많이 안 보라색이다.
오, 생각보다 딥한데?
거의 지금 뭐 장난 아니야.
오.
오.
뭐야?
구성품 한번 봐주고 끝났으니까 이제
신생아다.
오.
음.
이렇게 차리자.
미쳤다, 미쳤다.
아,
아, 지문 손가락 찍고 싶어.
어, 아!
애플 광택천조?
어, 이, 뭐로 켜?
근데 진짜
아, 그, 어.
아, 이거야? 충전해야 되나?
어, 왜 안 켜지지? 아, 됐다.
아, 켜지네.
얇다, 생각보다.
야.
오,
큰데 얇아.
색깔 예쁜데?
오.
카메라 왜 이렇게 커?
카메라.
카툭튀 장난 아닌데.
그러니까 많이, 많이 튀어나왔네.
와, 카메라 진짜 크다.
이번엔 많이 튀어나왔네.
네.